아빠 갔다 올게. 하랑아, 아빠 갔다 올게.
날씨 추운 주말. 아빠, 엄마 단둘이 데이트하러 서울랜드에 왔어요. 알록달록 건물들과 반짝반짝 크리스마스 장식들이 너무 예뻤어요.
오! <clears throat> 재밌다.
크리스마스 마켓.
곳곳에서 아기자기한 크리스마스 소품들이 판매되고 있었어요. 커다란 트리에서 예쁜 눈을 뿌려주었답니다.
저 위에서 눈 뿌리고 있어.
별빛이 내린다.
트리 주변에서 따뜻하게 몸을 녹일 수 있는 모닥불이 있고요. 가래떡, 마시멜로, 치즈를 모닥불에 직접 구워 먹을 수도 있어요.
어때? <laughs> 탈 생각은 없어?
바로바로 식당. MBC 예능에서 기안84님이 맛있게 국밥을 먹었던 식당이랍니다.
김이 모락모락 뜨끈한 국밥과 떡볶이가 흔적만 남았네요.
따봉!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코믹 매직 콘서트를 보러 갔어요.
마술 좀 신기해야 되잖아요.
신기한 마술과 재밌는 묘기의 공연이었답니다. 크리스마스의 설레는 분위기를 마음껏 즐기고
아, 자기 표정 왜 그래?
단둘이 알콩달콩 스티커 사진도 찍었어요. 앨리스 원더하우스에서 거울 위로 기울어진 집처럼 이상한 나라에 들어온 듯한 체험도 했고요. 반짝반짝 조명 장식과 커다란 보름달에서 예쁜 사진도 찍었답니다.
조심해.
크리스마스 공연이 시작했어요. 산타와 요정들의 동심이 가득한 공연인 줄 알았는데
이 정도 함성으로는 선물 못 받을 것 같은데. I say hey, you say ho, hey, hey, 소리 질러!
선물도 나눠주고 관객과 함께 호응하며 신나는 공연을 보여주었어요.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단둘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며 데이트해서 너무 좋았어요.
같이 가. 여보야, <laughs> 같이 가.
서울랜드에서 즐거운 데이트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하울이는?
화장실.
아빠 보고 싶었어?
하영이 자려고 그랬어? 자려고 그랬어?